개인정보보호법 제2조 제4호 개인정보 파일. 개인정보 파일이란 개인정보를 쉽게 검색할 수 있도록 일정한 규칙에 따라 체계적으로 배열하거나 구성한 개인정보의 집합물을 말한다. 개인정보를 쉽게 검색할 수 있도록 일정한 규칙에 따라 체계적으로 배열하거나 구성한 개인정보의 집합물을 의미한다. 즉, 개인의 이름이나 고유식별정보, ID 등을 색인이나 검색값으로 하여 쉽게 검색할 수 있도록 체계적으로 배열, 구성한 집합물을 말한다. 개인정보 파일은 일반적으로 전자적 형태로 구성된 데이터베이스를 의미하는 경우가 많지만 그 외 체계적인 검색 열람을 위한 색인이 되어 있는 수기문서 자료 등도 포함된다. 개인정보 파일의 대표적인 예로는 기업에서 고객의 성명, ID 등으로 검색 활용이 가능하도록 구성된 고객정보 데이터베이스, 병원에서 환자에 대해 작성된 진료기록부 파일, 공공기관에서 관리하는 각종 행정처분 내역 파일 등을 들 수 있다. 그러나 개인정보가 기재되어 있는 문서의 단순한 집합물에 불과하고 체계적으로 배열, 검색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지 않은 경우는 개인정보 파일에 해당하지 않는다. 결정례, 블랙박스로 촬영된 영상의 개인정보 파일 해당 여부. 개인정보 파일이란 개인정보를 쉽게 검색할 수 있도록 규칙에 따라 체계적으로 배열하거나 구성한 개인정보의 집합물을 말하는데, 블랙박스로 촬영된 영상정보는 촬영 일시 등에 따라 체계적으로 배열하여 저장되므로 개인정보 파일에 해당한다. 제5호 개인정보 처리자. 개인정보 처리자란 업무를 목적으로 개인정보 파일을 운용하기 위하여 스스로 또는 다른 사람을 통하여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공공기관, 법인, 단체 및 개인 등을 말한다. 1. 개인정보 처리자. 개인정보보호법 수범자는 기본적으로 개인정보 처리자이다. 개인정보 처리자는 업무를 목적으로 개인정보 파일을 운용하기 위하여 스스로 또는 다른 사람을 통하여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공공기관, 법인, 단체, 사업자 및 개인 등을 말한다. 개인정보 처리자는 개인정보 취급자와 구분된다. 개인정보 처리자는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공공기관이나 사업자, 단체 등을 의미하지만 개인정보 취급자는 개인정보 처리자의 지휘감독을 받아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임직원, 파견근로자, 시간제 근로자 등을 말한다. 가목, 업무를 목적으로 하여야 한다. 개인정보 처리자가 되기 위해서는 업무를 목적으로 개인정보를 처리하여야 한다. 순수한 개인적인 활동이나 가사활동을 위해서 개인정보를 수집, 이용, 제공하는 자는 개인정보 처리자가 아니다. 예를 들어 사적인 친분관계를 위하여 휴대폰의 연락처 정보, 이메일, 주소록 등을 저장하는 경우는 개인정보 처리자에 해당하지 않는다. 업무란 직업상 또는 사회생활상의 지위에 기하여 계속적으로 종사하는 사무나 사업의 일체를 의미하는 것으로 보수 유무나 영리 여부와는 관계가 없으며 단 1회의 행위라도 계속 반복의 의사가 있다면 업무로 볼 수 있다.
한편 업무란 직업상 또는 사회생활상 지위에 기하여 하므로 지인들에게 모임을 안내하기 위해 전화번호 및 이메일 주소를 수집하는 행위나 결혼을 알리기 위해 청첩장을 돌리는 행위 또는 개인이 자신의 송사에 관한 증거 수집을 위하여 사진 촬영을 하는 경우 등은 업무를 목적으로 한 것이 아니다. 나목, 개인정보 파일을 운용하기 위한 것이어야 한다. 개인정보를 수집, 이용, 제공하고 있다고 해서 모두가 개인정보 처리자가 되는 것은 아니다. 개인정보보호법상 개인정보 처리자가 되기 위해서는 개인정보 파일을 운용하기 위하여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자만이 개인정보 처리자가 된다. 유럽의 일반 개인정보보호법 GDPR을 비롯하여 영국, 일본 등의 개인정보보호법령도 모든 개인정보가 아니라 특정한 파일체계의 일부를 구성하고 있거나 구성하도록 예정되어 있거나 그런 의도로 처리되는 개인정보에 한하여 해당 법령의 적용을 받도록 규정하고 있다. 일회성 메모나 문서작성 행위까지 개인정보 처리로 본다면 법이 개인의 사소한 행위까지 규제하게 되어 불합리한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 이에 따라 개인정보 수집, 이용, 제공 등에 대한 동의, 개인정보에 대한 보호조치 등의 의무를 부과하는 대상은 개인정보 파일을 운용하는 자로 한정하여 규제의 합목적성과 실효성을 담보하고자 하였다. 다목, 스스로 또는 다른 사람을 통하여 개인정보를 처리해야 한다. 개인정보 처리자는 스스로 개인정보를 처리할 수도 있지만 다른 사람을 통해서도 개인정보를 처리할 수 있다. 즉, 자신이 직접 개인정보를 수집, 가공, 편집, 이용, 제공, 전송하지 않고 다른 사람, 예컨대 수탁자, 대리인, 이행보조자 등을 통해서 처리하는 경우에도 개인정보 처리자에 해당한다. 라목, 공공기관, 법인, 단체, 개인 등이어야 한다. 개인정보보호법은 개인정보 보호를 위한 일반법이므로 개인정보를 수집, 이용, 제공 등 처리하는 모든 자에게 적용될 수 있도록 개인정보 처리자의 개념을 폭넓게 정의하였다. 적용 대상을 특정 목적이나 업종으로 한정하는 것은 개인정보 보호 사각지대 해소라는 법률 제정 취지에 부합하지 않기 때문이다. 개인정보 처리자는 공공기관, 영리, 비영리법인, 영리, 비영리단체, 개인이 모두 포함된다. 기존 공공기관 개인정보보호법, 정보통신망법 등과 달리 공공부문과 민간부문이 모두 포함되며 주식회사와 같은 영리기업은 물론 동창회, 동호회와 같은 비영리단체도 포함된다. 개인에는 1인 사업자, 개인활동가 등 본인이 업무를 목적으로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경우가 포함된다. 그런데 여기서 개인은 본인의 업무를 목적으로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자이므로 공공기관, 영리, 비영리법인, 영리, 비영리단체, 개인의 대리인, 사용인, 그 밖의 종업원으로서 지위에 있는 개인은 개인정보 처리자에 해당하지 않는다.
법 제28조 제1항은 임직원, 파견근로자, 시간제 근로자 등 개인정보 처리자의 지휘 감독을 받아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자를 개인정보 취급자라고 정의하고 있다. 참고: 한국의 개인정보 처리자 취급자 및 EU의 컨트롤러, 프로세서 간 비교. 한국 개인정보보호법 개인정보 처리자. 업무를 목적으로 개인정보 파일을 운용하기 위하여 스스로 또는 다른 사람을 통하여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공공기관, 법인, 단체 및 개인 등을 말한다. EU GDPR 컨트롤러. 단독으로 또는 제3자의 공동으로 개인정보 처리의 목적 및 방법을 결정하는 자연인 또는 법인, 공공기관, 기관, 기타 기구를 가리킨다. 한국 개인정보보호법 개인정보 취급자. 개인정보 처리자의 지휘감독을 받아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업무를 담당하는 자로서 임직원, 파견근로자, 시간제 근로자 등을 말한다. EU GDPR 프로세서. 컨트롤러를 대신하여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자연인이나 법인, 공공기관, 기관 또는 기타 기구를 가리킨다. 개인정보보호법상 처리자, 취급자의 개념과 GDPR의 컨트롤러, 프로세서의 개념이 동일한 것으로 이해되나 실제는 개념적 차이가 존재. 2. 관련 법률. 신용정보법은 법 수범자로서 신용정보 제공자와 이용자를 규정하고 있다. 이는 상거래를 위하여 신용정보를 타인에게 제공하거나 제공받아 본인의 영업에 이용하는 자 및 이에 준하는 자를 말하므로 개인정보보호법상의 개인정보 처리자와는 차이가 있다. 한편 개인정보보호법상 정보통신서비스 제공자 등에 적용되는 특례 조항에서는 정보통신망법상 정보통신서비스 제공자 등을 수범자로 하고 있다. 정보통신서비스 제공자는 전기통신사업법에 의한 전기통신사업자 및 영리를 목적으로 전기통신사업자의 전기통신 역무를 이용하여 정보를 제공 또는 정보 제공을 매개하는 자를 말한다. 3. 질의응답. 개인정보 처리자로부터 제공받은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자는 개인정보 처리자로부터 제공받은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자는 개인정보 처리자인지, 다른 사람을 통하여 개인정보를 수집하는 자도 개인정보 처리자에 해당되며, 개인정보 처리자로부터 제공받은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자도 개인정보 처리자가 된다.